정말 궁금한 게요. 이 왕 주변에 있는 이제 이 숙종에게는 아홉 명의 비와 빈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죠?
네.
이 여인들은 단 한 번도 역사상 친한 적이 없나요? <laughs> 갑자기 궁금해지네. 단 한 번도 친한 적이 없습니까?
음, 그렇지는 않고요.
예.
그렇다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우리가 뭐 소설이라든가 뭐 여러 데서 등장하는 내용들이 주로 그런 식으로 이제 다루기 때문에 <laughs> 그런 것이고, 친한 경우가 별로 없네요.
예. <laughs> 예. 아, 친한 경우도 있어요? <laughs> 아, 왜냐하면 제가 봤을 때 생존하기 위해서 그랬던 게 아닌가 싶어요.
그렇죠.
밀려나면은 막 죽임도 당하고 막 이러니까.
그렇죠. 네.
예. 자, 아무튼 어찌 보면 어, 희빈 장씨에게는 예, 숙빈 최씨야말로 악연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두 여인이 또 똑같이 숙종과의 사이에서 왕자를 낳았잖아요. 어, 또 이 아들들이 훗날 왕위에 오릅니다. 그죠?
네.
한 사람은 경종이 되고 한 사람은 영조가 되지 않습니까? 예. 참 이 이후의 모습이 근데 너무 많이 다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두 사람을 보면.
네, 맞습니다.
네.
영조는 즉위 후에 생모 숙빈 최씨의 사당을 경복궁 북쪽에 조성을 했고요.
음.
영조 이십 년에는 육상이라는 묘호를 새로 정해서 이제 올립니다.
음.
그래서 이후 숙빈에게는 화경이라는 시호를 더하고 또 육상묘를 육상궁으로 승격시키거든요.
음.
네, 그럼에도 시호를 계속 추가해서 이제 숙빈의 위상을 높이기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어, 그렇구나. 자, 그렇게 해서 숙빈의 마지막 이름은 굉장히 길어집니다.
네.
화경, 휘덕, 안순수, 복, 숙빈, 최씨.
네.
이거 부를 수 있나요?
두, 두 글자씩. 두 글자씩.
아, 두 글자 읽어요?
화경, 휘덕, 안순, 수복, 숙빈, 최씨.
화경, 휘덕, 안순, 수복, 숙빈, 최씨.
예.
야,
잘 모를 때는 두 글자씩.
<laughs>
잘 모를 땐 두 글자씩.
예.
랩이네요.
예.
화경, 휘덕, 안순, 수복, 숙빈, 최씨.
잘하시네요. <laughs> 네.
가 됐네요. 자, 희빈 장씨의 마지막 이름은 옥산부 대빈. 결국 남겨진 이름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보여주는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네.
예.
그래서 뭐 경종이 영조처럼 길고 안정적인 치세를 유지했다면 뭐 희빈의 이름도 더 길고 화려해졌을지도 모르죠.
음. 네.
또 옥산부 대빈이라는 장희빈의 마지막 이름은 이제 그녀의 파란만장한 삶뿐만 아니라 아들인 경종의 불안하고 짧은 그런 인생도 함께 보여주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예. 모자의 삶이 이렇게 싹 겹치는 것 같아서 이것 또한 씁쓸하네요.
네.
예. 자, 드라마 등에서 또 보면은 인현왕후는 절대 선으로 많이 묘사가 되고 장희빈은 이제 절대 악으로 묘사가 됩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서 숙종이라는 임금은 굉장히 우유부단한 이미지로 그려지는 경우가 많이 있죠.
네.
어, 두 분은 이 두 여인을 각각 어떤 캐릭터로 묘사하실 수 있을까요?
음. 예, 사실 저한테는 좀 어려운 질문인데요. 어, 일단 분명한 것은 제가 보기엔 장희빈을 악인으로 보는 관점은 뭐 당대 서인의 시각이 이제 반영됐다.
네.
그래서 반드시 그렇게만 볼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아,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또 하나는 이 왕실의 여인들, 여성들만의 관계 하나만으로 국왕의 인간성을 재단하는 거, 이것도 좀 위험하다.
음,
그래서 여러 가지 정치적인 역량이라든가 뭐 정책들 이런 걸 고려해 봤을 때 이제 숙종은 당시 정치력과 뭐 과단성 그리고 뭐 치밀한 기획력 이런 것들을 겸비한 인간이었으면 분명한 것 같다.
음.
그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생각이신지?
근데 저도 뭐 세상에 절대 선이나 절대 악이 있을 수 있을까?
네.
뭐 저는 좀 회의적인데요. 근데 드라마에나 있을 뿐이죠.
음,
그래서 최근에는 또 드라마의 시각도 훨씬 다각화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장희빈이 운명을 개척하는 어떤 진취적인 여성으로 묘사되기도 하죠.
네, 네, 네. 음,
그리고 최근 학계에서 이제 숙종은 황국을 통해서 정국을 주도하는데 카리스마 음. 넘치는 그런 군주로 부각되고 있고요.
음,
그 와중에서 인현왕후와 장희빈은 뭐 각각 서인, 남인들과 연계해서 자신의 안정적인 지위를 이제 확립할 필요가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인현왕후는 뭐 워낙에 서인 명문가 출신으로 지켜야 할 게 많은 입장이죠.
음.
수비자의 입장이라면 장희빈은 쟁취해야 하는 입장에서 좀 무언가 더 간절하고 노력하는, 네, 맞습니다.
그렇죠. 후발주자잖아요. 후발주자. 후발주자니까 뭔가를 더 해야 되는.
그렇죠.
그래야 따라잡을 수 있잖아요.
네. 네.
예, 더 치열했을 것 같아요.
네, 좀 그런 진취적인 캐릭터가 아니었을까라고 뭐 저는 생각해 봤습니다.
예. 네, 네, 네. 자, 숙종과 그의 여인들의 관계 정말 굉장히 파란만장하고 참 복잡하게 얽히고 설켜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까 나중에 사후죠. 결론적으로는 숙종의 서오릉에 대부분 다 이제 모셔져 있다 그러죠? 결론적으로?
아, 정확히 얘기하면 한 분만 빼고 모두 한 곳에 모셔져 있습니다.
네. 예. 어, 결론적으로 화합을 했네요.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숙종과 인현왕후 그리고 인원왕후의 명릉은 현재 경기도 서오릉에, 고양시 서오릉에 위치를 하고요.
네. 음.
숙종은 이제 세 명의 왕비를 두었잖아요. 근데 마지막에 곁에 묻힌 분은 누구였을까요?
음.
바로 계비 인현왕후.
인현왕후, 음, 인현왕후.
아, 마지막에.
네, 그래서 저는 왜 숙종이 인현왕후를 선택했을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 뭐 저 혼자 좀 생각을 해보긴 했는데요.
예. 예, 예.
실제로 숙종이 인현왕후의 국상을 자기가 주도하거든요. 숙종 살아있을 때 인현왕후가 먼저 죽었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게 명릉의 위치를 정하고 그리고 쌍릉으로 조성해서 자기가 나중에 갈 자리를 오른쪽에 딱 비워둬요.
네, 네. 예. 예. 미리.
네.
그러니까 나는 여기다가 그, 그 뭐라고 그러죠? 빈 무덤을 뭐라고 가묘.
그, 네, 맞습니다.
가묘 자리를 만들어 놓고 그 옆에다가 이제 인현왕후를 안치하고 본인 자리는 여기다 마련해놨다는 얘기 아니에요.
예, 예, 네. 네.
그러면 마음속에는 인현왕후를 제일 사랑했다는 얘기인가?
사랑이라기보다는 좀 미안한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오히려. 어.
우선 그 숙종 사후에 이제 인원왕후가 죽잖아요. 그러니까 그 세, 그 두 번째 계비였던 인원왕후의 경우에는 명릉이긴 한데 이제 동원 이강이라고 해서 오른쪽 언덕에 따로 단릉으로 조성이 됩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네요.
그리고 이제 희빈 장씨의 대빈묘 같은 경우에는 광주 진해촌으로 한번 이장을 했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천구백육십구 년, 이제 이십 세기에 그때 비로소 이제 서오릉으로 이장이 됩니다.
예. 다시, 예. 늦게 갔네요.
예, 뭐 도시구획 문제로 어쩔 수 없이 이제 이장이 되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음.
아.
그렇게 해서 이제 이분들이 같은 곳에 모이게 된 거죠.
음.
그리고 이제 숙빈 최 씨 같은 경우에는 그 나중에 소령원으로 그 영, 아들 영조가 이제 묘가 아닌 원으로 이렇게 그 지위를 높여주거든요. 근데 이 소령원은 서오릉이 아니라 경기도 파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음.
네, 맞습니다. 하우리 씨는 조금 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배운 느낌이세요? 어떠세요?
네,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한국학중간연구원에서 한국학대학원을 다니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어, 한국학의 연구에 대한 중요성을
네, 네.
음.
다시 한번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어, 브라질 사람으로서 우리나라의 원주민들의 역사를 그렇게 잘 기록되어 있었으면
아.
음.
네.
어, 어떤 이야기들이 나왔을까 그런 생각도 들게 됩니다.
아. 어우, 좀 훌륭한 학생이네요. 그러니까 공부에 대한 생각을 했어요. 네, 아니, 총각이니까 결혼에 대한 생각도 했을 법한데. 그죠?
다음에.
비와 빈에 대한 얘기를 들었으니까.
<laughs>
그렇습니다.
예, 아무튼 감사합니다. 한국학중앙연구원 역사 강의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주소로 더 많은 강의 영상을 만나보세요. 강의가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구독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구독.